도와줄게. 이렇게 해서. <laughs> 다 마실 거야? 응, 알아서 봐. 그치. 그거까지 다 먹어야 되지. 요거 잘 먹어. 짠. 옳지? 응. No. 응? 음. 어, 아빠. 어, 아빠 오고 있어, 지금. 안녕, 그래. 응, 숟가락으로 <laughs> 들이마시고 싶어? 자. 아, 아이고, 잘 먹네. 줘봐. 숟가락 줘봐. 옳지. 여기도. 자, 다시 먹어. 아, 옳지, 잘 먹네. 암냠냠. 아이고, 맛있어. 아, 엄마 줄 거야? 냠냠냠냠냠냠. 맛있다. 너무 맛있는데. 자. 응? <laughs> 여기 묻었지. 응, 줘봐. 안녕. 어, 나중에. 응, 왜, 뭐가 하고 싶어? 잠이 와. 이건 나중에. 좀 이따가 맘마 먹고. 알았어. 한 번만 더 먹자. 엄마 기다려줄게. 한 번만 더 먹자. 먹기 싫어. 먹지 말까? 한 번만 먹을까? 딱 한 번만. 옳지? 고마워. 잘했어. 이제 됐어. 한 번이면 됐어. 조금 더 먹어봐. 싫어. 알았어. 그만 먹자. 응, 엄마 안아줄게.